안녕하세요. 이번 달 알라딘 TV 주제는 어린이 책인데요.
네, 사실 저희가 어린이다 보니까 저희가 보는 책이 어린이 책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요즘 보는 책은 이런 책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제가 어린이 책이다 보니까 저희가 더 어렸을 때 봤던 책들, 그러니까 꼬꼬마 시절 봤던 책들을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laughs> 사실 제 엄마는 제가 어렸을 때 읽었던 책들을 다 팔았어요. 알라딘에.
근데 그 중에서도 도저히 버릴 수 없었던 책들, 너무 좋았던 책들은 추억칸에 놔뒀습니다. 그럼 그 추억칸으로 가볼까요?
여기가 바로 바로 추억칸이에요. 저는 추억칸에서 이상한 손님이란 책을 주로 많이 봤어요. 이상한 손님은 어느 날 누나와 동생이 집에서 잘 있었는데 갑자기 천달록이라는 아이가 찾아왔어요. 천달록은 집에 가고 싶었죠. 하지만 길을 잃었어요. 달록이가 믿을 만한 길잡이는 바로 바로 달걀이었어요. 그래서 달록이는 달걀을 따라서 집으로 가려고 했죠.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천알록이란 사람이 왔어요. 그러니 자기 동생 천달록을 보고 같이 행복하게 집으로 갔답니다. 놀라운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이 책에 있는 그림들은 모두 다 그림이 아닌 실제로 작가님이 클레이로 그 모형을 만들어서 사진을 찍어서 만들어진 거라고 합니다. 같은 작가님의 작품으로 이상한 엄마 장스탄 소녀님도 읽으면 꽤 재미있어요.
두 번째 책은 행운을 찾아서입니다. 여기 이 책은 안에 그림이 많고 글씨가 별로 없어서 어린이 책이긴 한데 사실 어른이 봐도 좋을 만큼 좋은 메시지가 담겨있는 책이에요. 여기는 행운을 찾아서인데 여기를 뒤집으면 또 똑같이 행운을 찾아서라고 써 있습니다. 이렇게 이 방향으로도 보고 반대 방향으로도 보는 책인데요. 여기 이 방향으로는 여기 이 사람이 주인공이에요. 이 주인공의 이름은 행운 씨입니다. 행운 씨는 여행을 가서 여러 가지 일을 겪고 결국에는 다양한 일을 겪는데 굉장히 행복하게 여행을 마치고 집에 돌아와요. 그런데 책을 뒤집어보면 또 다른 남자가 있죠. 여기서는 이분이 주인공이에요.
이분은 불운 씨고 여기서 똑같이 여행을 갑니다. 근데 또 여러 가지 일을 겪는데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아까 봤던 그 페이지가 있죠? 불운 씨는 여러 가지 일을 똑같이 겪지만 여기 마지막에 표정을 보면 별로 행복한 표정은 아니에요. 그래서 행운 씨와 불운 씨가 모두 같은 여행에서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습니다. 그런데 행운 씨는 행복한 여행을 보내고 불운 씨는 불행한 여행을 보내요. 그래서 아마 같은 일도 여러 가지 관점에서 보면 다를 수 있다는 걸 표현한 책인 것 같네요. 여기 표지에서 보시면 여기 행운 씨가 있는데 여기 뒷면에는 불운 씨가 보여요. 여기 뒤집어 보면 여기는 불운 씨가 있고 여기는 행운 씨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같은 세계를 살고 있는데도 한 명은 이걸 모두 불운으로 받아들이고 한 명은 행운으로 받아들인다는 점에서 이 책이 주는 메시지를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저희가 어릴 때 읽던 책들이에요. 다시 보니까 책들도 귀엽고 저희도 귀여웠던 것 같네요. 그럼 우리 이제 다 한번 어린 책이란 세계에 빠져보는 건 어떨까요?